카카오게임즈 청약 경쟁률이 1524대 1을 기록하며 전국의 공모주 투자 열풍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역대 최대 규모인 59조 원의 증거금이 몰리며 청약 이후 환불금이 그대로 증시에 남아 청약 투자에 재유입될 것이란 분석이 꾸준히 나오고 있는데요. 바로 다음 달 신규 상장이 예정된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때문입니다. 올 상반기 매출액 2,940억 원, 영업이익 498억 원을 기록한 빅히트는 방탄소년단이 빌보드 핫 100 1위를 차지하며 꾸준한 성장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다 대박날 것 같은 공모주 청약에도 위험이 존재하는데요. 오늘은 주식이 아직 어려운 주린이들을 위해 공모주 청약을 할 때 주의할 점은 무엇이고 어떤 위험이 있는지 알아봅시다. SK바이오팜이 상장된 지난 7월 한 달간 진행된 공모주 청약 13건에는 모두 53조 원이라는 천문학적 금액이 개인 투자자의 주머니에서 나왔습니다. 하지만 당시 공모주를 사들인 모든 투자자가 웃은 것은 아닙니다. 상장일 이후 주가가 공모가 대비 2배 이상 상승한 종목이 있는 반면 오히려 주가가 하락해 수익률이 마이너스를 기록한 종목도 있습니다. 9월 한국거래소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올해 국내 증시에 새로 상장한 공모주 총 37곳 중 공모가 대비 평균 수익률은 52%로 집계됐습니다. 하지만 제조업 기반 상장사들은 상대적으로 마이너스 수익률이었습니다. 스마트폰 부품업체 NPD와 항공기 관련 부품 정비업체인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는 수익률이 각각 마이너스 24%, 마이너스 18%로 공모가보다 주가가 낮아졌습니다. SK바이오팜과 서울바이오시스 같은 바이오 관련주가 상장일 이후 2배 이상 주가가 상승했지만 오히려 떨어진 바이오주도 있습니다. 암 진단 전문기업인 젠큐릭스는 상장일 이후 한 달간 24%까지 수익률이 떨어지며 부진했습니다. 이렇게 공모시장에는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인기가 많은 공모주에 투자하려 하겠지만 경쟁률이 높으면 그만큼 배당받기 쉽지 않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번 카카오게임즈는 1억 원을 증거금으로 내야 5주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수익 보장을 위해 어떤 공모주에 주목해야 할까요? 먼저 주식시장처럼 언택트 바이오 테크 산업에 주목해야 합니다. 특히 단기 수익을 노리는 공모 청약인 만큼 지금 가장 이슈인 코로나 관련 산업에 집중해야 합니다. 또한 청약 경쟁률을 통해 수익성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9월까지 100% 이상 수익률을 낸 공모기업은 총 11곳으로 이들 대부분이 100대1 이상의 높은 청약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반면 100대1 미만의 청약 경쟁률로 플러스 상승률을 기록한 종목은 소마젠과 JNTC뿐이었습니다. 결국 높은 경쟁률이 무조건적인 수익을 동반하진 않지만 흥행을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SK바이오팜의 대흥행 이후 공모주 열풍은 더욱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등장할 수많은 공모주들 사이에서 꼭 저의 영상을 통해 수익에 성공하길 응원하겠습니다. 성공을 위해 100대1 이상의 경쟁률과 코로나 관련주를 공략하는 것에 대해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언제나 유용한 시사상식으로 다가오는 3분 상식이었습니다.